제가 군에 들어간 지 얼마 되지 않아서 12월이 되어서 공교롭게도 제가 있던 부대에 한 부대에 연대장, 그러니까 한 얼마 될까요? 한 1,400~1,500명 병사들을 거느리고 있는 한 연대 연대장님이, 그러니까 무궁화가 3개죠, 그렇죠? 그러니까 별자리를 앞에 두고 있는 그 연대장님이 딸이 대학에 원서를 냈습니다. 이게 공교롭게도 같은 대학에 그 부대에 하사관의 최고 높은 수장인 주임원사, 그러니까 원사지요. 예전에는 특등상사다 그래갖고 하사, 중사, 상사, 특등상사 이렇게 있었는데 그 특등상사가 없어지고 원사라는 말로 바뀌었는데, 그분은 이제 붙박이로, 연대장은 2년이나 1년 8개월이 지나면 별자리를 위해서 다른 데로 이렇게 옮겨가는데, 이 하사관들은 28년, 30년씩 그 부대에 계속 있습니다. 이 원사님의 딸이 똑같은 대학에, 과는 달랐지만 지원을 했어요. 그래갖고 공교롭게도 이 같은 날 발표, 같은 대학이니까 같은 날 발표를 할 게 아닙니까? 공교롭게 어떻게 됐냐면 주임 원사님의 딸이 합격을 했어요. 근데 그만 연대장님의 딸이 떨어졌네요. 점심시간에 이제 간부들이 장교 식당에 모여서 밥을 이렇게 먹는데 그냥 분위기가 이상해요. 끝나고 나서 제가 우리 교인 중에 한 분이었던 집사님께, 아니, 뭔 일이 있어요? 오늘 왜 분위기가 좀 이상해요? 그랬더니 연대장님 딸이 대학에 떨어졌어요. 근데 한쪽에서는 또 싱글벙글해요. 저긴 근데 왜 분위기 파악을 못하고, 아, 주임원사님이 하사관들 한턱 쏜대요. 점심 후에 커피. 주임원사님 딸이 학교. 아, 그날 제가 알았네요. 부대의 계급은 그냥 군대 계급이 아니라 그날만큼은 딸의 계급이 아버지의 계급이 되더라고요. 식사를 끝내고 연대장은 자기 사무실로 들어가는데 고개가 푹 처져서 이렇게 어깨가 쭉 늘어져서 이렇게 가고, 주임원사님, 와, 따라와, 따라와! 연대장님 보내드리고 따라와!
딸이 가져다 준 기쁨이, 슬픔이, 낭망이 두 사람의 계급을 뛰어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 삶의 기쁨, 내가 사는 원동력, 내 바램, 내가 바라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 그게 우리 삶의 원천이고 기쁨이 됩니다. 제가 왜 오늘 이 아침에 딸이 합격을 하고 떨어진 계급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죠. 군에 다녀오신 분 알겠지만 대령은 병과의 장으로 장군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이고, 주임원사님은 이제 퇴임을 얼마 앞두지 않은 하사관이시고, 근데 그날만큼은 주임원사님이 아, 이 부대에선 내가 자기가 바라고 생각하고 원하는 것이 삶의 기쁨이 되고 그리고 보람과 원동력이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 시편 47편은 고라자손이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던 레위 자손 중에 고라자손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불렀던 찬양의 시편입니다. 오늘 시편을 보니까 1절에 이렇게 되면 손뼉을 치고 큰 소리로 여호와께 찬양하라. 그냥 찬양하라 이러는 것이 아니라 독일 말로 하면은 그 특별한 용어가 있습니다. 시편에서 많이 말씀 야후젠이라는 말, 독일 말로 굳이 표현하고 또 하면은 유벨른이라는 말이 있죠. 와, 막 축구에서 골인이 들어가면 둘이 막 비등비등 하다가 마지막 몇 초를 남겨놓고 몇 분을 남겨놓고 우리 팀이 이야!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단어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기쁘게 찬양을 해야 할까요? 바로 그냥 하라니까, 아유 내가 이래야 기분이 업되지, 아 근데 또 내 기도하려고 마음의 문을 열고 찬양을 해야지, 그래야 내가 기도가 좀 잘 나올 것 같아, 예배 분위기를 그래서 찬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내 삶의 바램과 소원과 내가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이 내 삶의 기쁨이 되는 것이듯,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원하고 하나님으로 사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표현이 찬양인 것입니다. 그것이 기쁨으로 표현돼야지. 예수를 믿는다는데 주님, 우리는 배웠습니다. 찬양은 단지 노래로 부르는 찬송이나 멜로디가 아니라는 것을요. 우리의 삶으로 표현할 수 있는 하나님을 높이는 모든 것들이 다 찬양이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춤을 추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말씀 속에서 깨달음을 통해서 아니면 봉사를 통해서 좋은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찬양의 밑바닥의 근원에는 우리가 정말 살면서 기뻐하는 것, 내 삶의 원동력이 돼야 되는 것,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을 재물에 두고 승진이나 어제 선거가 있었죠. 선거 후에 당선이나 권력이나 자녀나 취미나 다른 일상의 많은 것에서 그 기쁨과 삶의 원천 바라는 것을 찾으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 시편 47편의 기자는 그 삶의 원천 바람과 기쁨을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에서 찾으라는 것입니다. 그 근거를 5절 말씀해 보십시오. 6절 말씀해 보십시오. 6절 말씀에 보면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한 구절에 찬송하라 하는 말이 세 번씩이나 나오는 것은 아마 시편 47편 6절이 유일할 것 같습니다. 찬송하라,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까지 하면 네 번이 나오죠. 연속해서 세 번 찬송하라고 하고 우리 왕을 찬송하라. 자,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런데 그 왕이 누구냐면 다윗왕을 가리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가리켜 왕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의 왕이시여. 시편에 자주 등장하는 구절입니다. 여러분, 왕이 무엇입니까? 지존하시는 분이에요. 단 하나밖에 없는 분입니다. 여러분, 구약 말씀에 보면은 신약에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중에 βασιλεία του Θεοῦ 해갖고 Gottes Reich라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라는 말이 있는데 구약 성경을 아무리 찾아봐도요, 천국이라는 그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βασιλεία του Θεοῦ, Gottes Reich라는 그 단어는 구약에 없습니다. 대신 무슨 말이 있는지 아세요? 구약의 천국이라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도적으로 그렇게 표현했는지 모르지만 야웨 멜렉, 멜렉이 뭐죠 여러분? 멜렉이 König, 왕입니다. 우리 멜기세덱, 아비멜렉 이런 멜렉이라는 말의 뜻이 왕입니다. 왕.
야훼 멜렉 하면 야훼께서 왕이 되신다. 이 왕이 되신다는 말, 왕이 하는 일이 뭐예요? 통치하고 다스리는 겁니다. 최고의 수장으로서 통치하고 다스리는 게 왕인데, 구약 성경에서 천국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 천국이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늘 알고 있는 것처럼 딱 정해져 있는 특정한 장소로 들어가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곳이 곧 천국이다 라는 말로서 의도적으로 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야훼 멜렉, 하나님이 왕이시다 라는 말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왕이 모든 것을 주관합니다. 그리고 그곳의 우두머리가 되십니다. 하나님이 왕이 되신다. 그 왕을 찬양하라. 그 왕을 내 삶의 기쁨과 근원과 바램과 모든 것의 원천으로 삼는 사람, 그 사람들이 신앙인이며 그 신앙인의 삶이 바로 찬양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마음속에 두고 계시는 것, 바라고 계시는 것, 기쁨의 근원으로 삼고 계신 것, 그것이 곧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 근원이 무엇이 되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통치, 야훼 멜렉, 여호와가 왕이 되시는 우리 신앙인에게 있어서의 진정한 기쁨은 참 힘듭니다. 그렇잖아요. 저에게 있어서도, 목사에게 있어서도 제일 큰 관심이 교회가 될 때가 있어요. 근데 이 교회가 하나님의 통치로서의 교회가 아니라, 내가 해야 할 교회, 이것은 내 생각에서 나온 교회면 그것은 하나님의 찬양이 아닐 때가 있습니다. 이게 목사에게는 굉장히 큰 유혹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모셔두신 상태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교회를 바라보고 우리의 삶을 바라보고 내 자녀를 바라보고 내 사업을 바라보고 내 건강을 바라보는 것, 참 귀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말은 하나님을 내 삶의 기쁨과 근원과 소망의 우선으로 두고 그것을 통해서 내 삶의 다른 것들을 바라보고 행동해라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새벽에 주님 앞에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주님 앞에 기도를 아뢰 것입니다. 연약한 인간인 고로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여쁘게 보십니다. 네가 나한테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느냐? 나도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그때 우리가 할 첫 번째 말은 하나님, 내 삶의 모든 소망과 근거와 제일 우선순위를 하나님을 찬양하는 곳에 두겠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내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주관해 주십시오. 내가 이 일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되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사업을 바라보게 하시고 내 자녀의 진로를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일들을 바라보게 해 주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금까지 인도하셨듯이 여러분의 모든 일 하나하나를 준비하고 계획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할 것은 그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맡기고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내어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지도하실 것입니다. 삶의 근거는, 근원, 기쁨, 우리의 왕으로 하나님을 삼으십시다. 우리의 찬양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오늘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참 쉽고도 어려운 말입니다. 우리가 기쁜 일이 있어서 사업이 잘 될 때에, 자녀들이 참 잘 됐을 때에, 손주가 이뻤을 때에, 건강이 회복되었을 때에, 뜻하지 않은 기쁜 일을 맞았을 때 우리는 힘차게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낙담하고 아프고 어려운 일이 생기고 사람과의 관계가 힘들어졌을 때에도 우리가 그렇게 기쁘게 찬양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내 생활에서 어렵고 힘들고 슬픈 일을 제쳐두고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것을 다시 바꿔 말하면 우리의 삶의 많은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두는데 영향력을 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거꾸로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우리 삶에 기쁘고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그것과 전혀 관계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선순위가 되어 내 삶의 기쁨과 슬픔과 어려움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 진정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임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깨우쳐 주십니다. 하나님을 우리 마음의 우선순위로 우리의 왕으로 모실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 삶의 제일 1순위가 되어 그 찬양을 가지고 우리의 모든 삶을 바라볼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